단전호흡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의식을, 그 깨어있는 의식을 그대로 하단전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꼽보다 아래, 5, 6cm 아래, 안쪽으로 7할쯤 뒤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자리에 점 하나 찍으시고 그 점에 의식을 둬보겠습니다. 단전을 바로 잡을 수 있는 분들은 바로 그 자리를 집중하시고요. 단전이 안 잡힌 분들은 방금 말씀드린 배꼽보다 아래 안쪽으로 7할, 약간 뒤쪽이겠죠? 그쯤에다 점 하나 찍으시고 정신을 그 한 점에 둬보겠습니다. 어깨 힘 빼시고 편안한 상태에서 의식만 보내는 겁니다. 무게중심이 아랫배에 있다고 상상하시면서 머리는 텅 비우고요. 쇠구슬을 떨어뜨리면은, 위에 떨어뜨리면은 아래에 가서 이렇게 묵직하게 머물듯이 그 정도로 위쪽에 힘을 다 빼시고 어깨, 턱, 여러분들 뭔가 좀 굳어있는 부분들 다 풀어주시고 마음을 텅 비우시고 큰 무거운 쇠공을 툭 떨어뜨려서 아래쪽에 중심이 가도록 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 마음속에서 크게 내려놓으시고 무게중심이 아랫배에 머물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훨씬 더 단전이 더 잘 잡히고 여러분들한테 단전이 더 빨리 느껴집니다. 위쪽은 텅 비우세요. 그렇게 단전을 바라보십시오. 그 한 점만 의식하시고 일체 다른 생각은 없습니다. 혹시 다른 곳에 힘이 들어간다면은 힘을 좀 빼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단전에 집중하셨다면 이제 들려드리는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호흡 길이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들숨과 날숨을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신은 단전에.
단전 바라보시고 소리에 맞춰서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이렇게 숫자를 속으로 세주면서 들이마시고 내쉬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어가 어렵지 않습니다. 의식을 단전에 두는 연습, 그 다음에 들숨과 날숨을 번갈아서 바꿔주는 호흡 조절, 그 이후에 호흡 길이를 늘려가는, 그냥 늘리는 게 아니고 충분히 다지고 하루에 1시간 기준으로 2주, 3주 정도를 충분히 다지고 또 늘려보고, 늘렸는데 호흡이 내게 못 되면은 답답하고, 아직 가슴이 뭔가 이렇게 뻥 뚫리지 않고 그러면은 호흡 길이를 다시 줄여서 하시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느 호흡 길이를 장악할 때 그때가 이제 본인 호흡이 늘어난 겁니다. 그렇게 늘려가는 방식이에요. 호흡 2분까지, 2분에 3분까지 들숨 날숨 길이를 합한 겁니다. 이때 호흡 길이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여러분 차크라도 드러나고 몸 안에 모든 경락이 뚫릴 겁니다. 에너지체를 먼저, 100을 먼저 찾고 거기다 에너지를 주입하는 방식이 어떤 그런 에너지체를 만들어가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전 호흡이 모든 밀교에서 호흡을 조절하듯이 요가도 그렇고요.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 100을 개발하기 위해서. 다시 단전에 집중하시고 1, 2, 3, 4, 5 들이마시고 1, 2, 3, 4, 5 내쉬고 졸지 마시고 생각에 또 끄달리지 마시고 깨어서 단전 바라보면서 소리에 맞춰서 1, 2, 3, 4 들이마시고 1, 2, 3, 4 내쉬고 그렇게 마음이 단전을 안 떠나게 항상 의수단전, 정신으로 단전을 지키시고요. 생각하시는 게 끌려가는 겁니다. 단전을 못 지키고. 신이 가야 기운이 가는데 신이 딴 데로 생각으로 세버리면은 더 이상 단전에 머무지 않습니다. 그러면 기운도 들어가게 되고요. 이 세 가지를 신과 기운과 호흡으로 기운과 아랫배의 정, 고여있는 정, 이 세 가지가 결합이 돼야 몸 안에서 변화를, 차크라가 개통이 되든 또 거기서 에너지가 모여서 질적으로 변해서 온몸으로 보내져 뚫든 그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시작은 정신을 아랫배에 보내는 데 있다. 그리고 호흡 조절 2차적으로 그것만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1분 남았습니다. 조금만 집중하시게요. 끝나고 옴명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호흡 마치고.